전체적으로 경주선언 내용문을 보면 WTO나 자유무역은 빠졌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합의점을 이루어낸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APEC 어떻게 평가하세요?
이 정도면 큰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라운드 테이블의 다자간 외교 협상, 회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의례적이고 립서비스고 들으면 당연한 얘기고 대개 그런 것들 얘기하거든요.
네.
솔직히 말하면 아세안이건 APEC이건 유럽 쪽에서 하는 권역별 회의건 아프리카건 남미건 사실 그렇습니다.
네.
공동의 이익을 조율해서 뭐 하나를 끄집어낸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나라마다 처한 입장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나와 일본과 다른 사람이 일본과 얘기할 때는 이해와 관심이 조금씩 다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는 우선 굵직한 정상회담들이 연이어 이어졌고 그들이 뭔가 모멘텀이 필요한 시점이었다. 그다음에 APEC 권역이 어마어마한 게 인구로는 한 전체 지구 인구의 한 37%, GDP로는 약 60%예요. 그리고 이른바 세계 4대 강국이라고 하는 미, 중, 러, 일 중에서 러시아만 빠지고 다 왔는데 다 단독 회담들이 따로따로 있었고 일본은 데뷔전이었고 중국의 역할도 상당했고 물론 우리는 주최국이니까 뭐 당연한 거고 그래서 외환 외빈이 아니라 둘 다 다 내실이 있었다.
네. 네. 음.
이 정도면 근래에 보기 드문 다자간 외교 협상에서는 굉장히 큰 성공이라고 저는 봅니다.